안녕하십니까. 코로나십구 대구 경북 방역지원운동에 많은 관심을 가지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이 운동을 돕고 있는 상임집행위원장 권요한 박사입니다. 어, 모든 시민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대구 경북 지역에 많은 환우들과 확진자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의료인들과 또 관계자들이 헌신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들이야말로 우리 사회 영웅들이고 우리가 끝까지 함께해서 이 국난을 타개해야 되겠습니다. 어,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, 그리고 시민 여러분, 어, 이 방역지원 운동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국민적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참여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. 아, 이 운동에 참여하시기 위해서는 어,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아, 첫 번째는 성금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현물이나 시설로 어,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여러분들께서 재능 기부나 봉사활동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어, 특별히 한국교회 성도님께서는 어, 중보기도 네트워크와 또 정보 공유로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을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